망해가는 일본 경제 상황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자민당의 아베 신조 총리는 집권 이후 일본은행을 통해 매입한도 없는 무제한 양적 완화를 시작하기로 결정합니다. 표면적인 목적은 인플레이션 목표 이 퍼센트를 달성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겠다는 것이지만 실제 가장 큰 목표는 엔저를 통한 수출기업 경쟁력 강화로 일본 경제를 살리겠다는 계획이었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양적 완화를 진행했던 유럽중앙은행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 미국 연방준비제도 이사회는 이천십사 년 시월에 모두 종료했지만 여전히 일본은행은 대규모 양적 완화를 통해 시중에 많은 자금을 공급하는 상황입니다. 문제는 이미 밝힌 일본은행의 양적 완화 규모가 너무 방대하다는 겁니다. 일본은행이 이천십팔 년 말에 밝힌 총자산은 오백오십삼조 육천엔 규모로 일본의 지디피보다 큰 규모로 불어났습니다. 이는 미국, 유로존, 영국 같은 다른 기축통화국가에 비해서 지나치게 규모가 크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육천조 원 이상을 시중에 푸는 극단적인 선택으로 부양을 시도했지만 일본 경제가 다시 침체의 모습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먼저 일본은행이 표면적으로 내세웠던 물가 상승률 이 퍼센트 목표는 이미 물 건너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천십팔 년 일 퍼센트를 깜짝 회복했던 물가 상승률은 올해 일 퍼센트 아래로 하락했으며 최근 삼 개월 연속 하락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한 구월 구일 일본 내각부가 발표한 올해 이 분기 국내 총생산 증가율 개정치도 속보치 영 점 사 퍼센트보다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낮은 영 점 삼 퍼센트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연율 환산 성장률도 종전 일 점 팔 퍼센트에서 일 점 삼 퍼센트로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나 낮아진 겁니다. 가장 큰 원인으로는 기업 설비 투자가 가파르게 둔화된 것으로 미중 무역전쟁으로 인한 불확실성이 크게 작용한 것으로 일본 정부는 밝혔습니다. 특히 칠월 발표 기준 팔천삼백십구억 원 적자를 낸 무역수지와 이조 오천육백칠십이억 원 적자를 기록한 서비스 수지가 한일 무역 갈등으로 한국 기업의 탈일본 가속과 국민들의 소비재 불매운동, 여행 자제까지 겹치면서 일본 경제는 이천이십 년 위기론까지 나오는 상황입니다. 아베노믹스 효과를 알 수 있는 일본 개인 소비 증가율은 최근 두 달 연속 영 점 육 퍼센트대를 기록하며 안정된 흐름을 보였지만 이는 시월 소비세 인상을 앞둔 선수요라는 분석이 강합니다. 사실상 사 분기부터 물가 상승률, 개인 소비, 성장률 모두 급격히 둔화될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무제한 양적 완화를 이미 지디피 수준까지 진행한 일본은행은 추가 경기 부양에 제한이 걸릴 것이라는 전망이 많습니다. 우선 매입할 수 있는 일본 국채 발행량이 충분치 않을 것으로 봤으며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환율 조작 경고 우려 부분, 그리고 세계 주요기관과 신용평가사의 경고까지 겹치면서 일본은행이 자산을 추가로 늘려나가는 것에 부담을 느끼는 상황이 올 수 있을 거라 본 것입니다. 이미 육천조 원을 쏟아붓고도 경기 침체가 시작된 일본 경제를 보면 거의 불치병 환자에게 항생제만 과하게 투여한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인위적인 경기 부양 없이 생존 불가능한 옆나라 일본, 여러분은 지금도 대단하고 배워야 하는 나라라고 보이시나요? 이상으로 쇼킹 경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국에 의존했던 동남아 국가들의 현재 상황을 보세요. 저게 바로 일본의 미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비진튜브의 비진입니다. 중국의 경제 불황이 찾아왔습니다. 중국의 생산자 물가지수가 칠월에 이어 팔월에도 마이너스를 기록하면서 중국의 경기 둔화가 뚜렷해지는 추세입니다. 중국의 연평균 경제 성장률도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중국 정부가 육 퍼센트대 초반을 마지노선으로 삼고 경기 침체 방어에 나서고 있지만 현실은 여의치가 않습니다. 해외 전문가들은 중국 통계를 못 믿겠다며 중국의 실질 경제 성장률은 삼 퍼센트대에 불과하다는 진단도 내놓고 있습니다. 세계 거대 생산국이자 소비국인 중국의 경기 침체가 이어지자 중국에 의존했던 국가들은 어려움에 처했다고 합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의하면 경기 부진으로 중국인 해외 여행자가 줄면서 발리의 조용한 해변에서 하노이 호텔의 빈방에 이르기까지 중국의 경제 불황과 위안화 약세로 인해 동남아 국가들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올해 동남아를 방문하는 중국인 관광객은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동남아를 방문하는 중국인 관광객이 전년 대비 삼십팔 퍼센트 늘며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인 것과 대비된다고 합니다. 관광산업에 대한 경제 의존도가 높은 필리핀, 태국 등은 대책 마련에 나서고 있지만 중국인이 동남아 여행 산업을 차지하는 비중이 워낙 커 해결이 쉽지 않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중국 관광객은 이천십칠 년에 일억 육천오백만 건 이상의 해외여행을 했으며 이천십육 년에 비해 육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중국 외환관광연구소가 전했습니다. 그러나 미국과의 무역전쟁으로 인해 경제 둔화 및 역대급 위안화 약세로 중국 관광객들은 벨트를 꽉 조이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의 팔월 무역 통계에 따르면 미국과의 무역은 작년 같은 달보다 수출이 십육 퍼센트 감소한 삼백칠십삼억 달러, 수입은 이십이 퍼센트 감소한 백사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중국의 최대 수출 시장인 미국에 대한 수출이 감소하자 중국 경제가 통계 지표에 드러난 정도 이상으로 악화되고 있습니다. 이 역시 도널드 트럼프 미국 행정부가 중국산 상품에 고율의 관세를 부과한 데 따른 것으로 분석됩니다. 중국의 경제 불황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일본 제품 불매운동으로 한국 여행객 감소에 놀란 일본 정부가 관광비자 절차를 간소화하는 등 중국인 관광객 유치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중국 관영 글로벌 타임스는 일본은 일부 중국인 여행객을 대상으로 지난달부터 온라인에서 관광비자를 신청받기 시작했다고 보도하였습니다. 일본은 불법 체류 등의 문제를 이유로 한국과 달리 중국인 관광객에게 무비자 입국을 허용하지 않아 중국인 관광객은 일본을 방문하기 위해 번거로운 비자 발급을 거쳐야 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지난해 팔백삼십팔만 명을 기록했던 중국인 관광객을 올해 천만 명 선까지 끌어올려서 한국인 관광객 부족분을 채운다고 합니다. 스가 관방장관도 최근 한일 관계의 악화로 한국인 관광객이 줄어들고 있다는 기자의 지적에 대신 올해 중국인 관광객이 십일 퍼센트가 늘어서 큰 피해가 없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일본 정부 관광국 통계에 따르면 지난 이천십팔 년 일본을 방문한 한국인은 칠백오십삼만 명으로 일본을 방문한 전체 외국인 관광객의 사분의 일을 한국인 관광객이 차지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어제 나온 일본 관광국 통계에서 지난 칠월 일본을 찾은 한국인 관광객은 오십육만 천칠백 명으로 지난해 같은 달에 비해 칠 점 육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재무성 관계자는 한국인 관광객 감소가 여행 수지에 영향을 준 것은 맞다고 인정하며 향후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불매운동이 본격적으로 불타오르기 시작한 건 팔월부터입니다. 일본 관광국의 팔월 데이터가 나오면 그 누구보다 빠르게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여행 거부 운동이 들불처럼 번지면서 일본 항공권 가격도 뚝 떨어졌습니다. 일본의 저가 항공사 이나의 경우 구월에 일본 후쿠오카나 이바라키에서 서울로 가는 가장 싼 편도 항공권이 만 천 원에 불과하다고 니혼게이자이 신문이 보도했습니다. 오사카의 간사이 공항과 도쿄 인근 나리타 공항에서 서울로 가는 가장 싼 편도 항공권은 만 육천 원 정도로 전년보다 팔십 퍼센트가량 싸다고 이 신문은 덧붙였습니다. 유료 할증료와 각종 세금을 포함하면 약 팔만 구천 원에서 십삼만 사천 원 정도로 일본에서 서울을 왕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싼 가격으로 일본 여행을 유혹해도 절대 흔들리시면 안 되십니다. 일본은 현재 한국인 관광객이 불매운동으로 오지 않자 중국인 관광객 유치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중국에 의존했던 동남아 국가들의 현재 상황을 보세요. 저게 바로 일본의 미래입니다.
일본 환경부 장관으로부터 깜짝 놀랄 발언이 나와 한국과 일본 지역민 그리고 주변국들에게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알아보았습니다. 십 일 지지통신은 하라다 환경부 장관의 말을 인용하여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를 바다에 방류할 수밖에 없다라고 한 내용을 보도했습니다. 하라다 환경부 장관은 방사능 오염수 처리 문제에 대해 바다에 과감하게 방류해서 희석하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다. 앞으로 정부가 전체적으로 신중하게 논의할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단순한 의견으로 들어달라고 했습니다. 방사능 오염수 처리는 지역 및 주변국들의 우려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어서 하라다 환경부 장관의 발언에 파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하라다 장관은 원자력 규제위원회 위원장도 안정성과 과학성으로 보면 괜찮다고 말했다면서 방사능 오염수 방류에 따른 피해와 어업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는 국가가 모든 노력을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하라다 환경부 장관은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 방류를 기정사실화하면서도 주변국을 고려해 한 발 뒤로 물러서는 모습을 보였지만 환경을 책임지는 장관의 발언이라는 점에서 간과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환경부 장관 발언에 스가 관방장관은 기자회견에서 현재 처분 방법을 결정한 사실이 없다라고 해명하며 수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어 스가 관방장관은 국제사회가 이해할 수 있도록 투명성을 가지고 정중하게 설명해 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도쿄전력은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를 저장하는 탱크가 약 삼 년 후면 가득 찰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그 후에는 방법이 없다며 난색을 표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후쿠시마 원전부지 외의 지역에 부지를 확보하는 방법도 있지만 지자체가 이를 부정적으로 보고 있고 또한 이동수단도 딱히 없다고 도쿄전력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도쿄전력은 하루에 약 백오십 톤씩 증가하고 있는 방사능 오염수 해결 방법을 하루빨리 결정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논란이 되고 있는 오염수에 대한 하라다 환경부 장관의 발언에 일본인들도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건 간단한 이야기잖아. 정답이다. 한국은 어때? 그만둬 등 찬반이 엇갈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남몰래 방류하고 있을지 모르지만 대놓고 방류하는 것은 전 세계적으로 적극 막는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상 피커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